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 굿땅TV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 평림리라는 곳인데요. 자, 넓은 잔디 위에 이렇게 올라앉아 있는 오늘 전원주택 매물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주택은 차량 2분이면 대산면 소재지까지 이동이 가능하고요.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IC가 칠서 IC 차량으로 약 15분, 그리고 함안 IC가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오늘 주택이 위치를 합니다. 오늘 주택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토지 면적이 124평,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 위치를 합니다. 현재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이 21평, 2012년도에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진 단층의 주택입니다. 자, 난방은 현재 기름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방향은 주택 거실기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뻥 뚫린 정남향의 시야를 가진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마지막으로 매매 가격은 1억 3,500만 원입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현장으로 이동을 해서 꼼꼼하게 오늘 주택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를 하고 있는 전원주택 현장 앞인데요. 자, 정면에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널따란 마을 공용 주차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는 편안하게 바로 집 앞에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대문 입구 쪽에 오늘 사용되는 수도, 상수도 시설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대문을 여시고 바로 들어가면은 입구부터는 현관까지 이런 채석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넓은 마당이 이렇게 구성된 오늘 주택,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한쪽 편으로는 잔디로 이렇게 구성을 잘 해두셨고요. 자, 저 안쪽까지 이렇게 토지 경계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부 이런 담벼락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이런 잔디가 조금 관리가 미흡해서 잘 좀 자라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저런 나무들도 모두 제거를 하시고 깔끔하게 조금 관리만 하신다면은 아주 멋진 전원주택으로 변신이 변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이런 풀들도 조금 무성히 자라 있죠. 이런 풀들 모두 제거를 하시고, 자, 이곳은 텃밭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조금 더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길을 잘 따듬어 놨습니다. 양쪽에 이런 길 경계를 형성을 해 두셨고, 채석을 주택 현관 앞까지 이렇게 잘 구성을 해 두셨습니다. 주택 측면으로 외부 수도시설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 공간에 보일러실이죠. 기름보일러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 보일러실 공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주택의 후면부에도 전부 다 토지 경계를 따라서 담벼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풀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 있어서 현재로서는 들어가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깔끔하게 정리를 하신다면은 이 주택 뒤쪽도 공간이 꽤 넓기 때문에 좋은 용도로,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현관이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이 현관과 자, 우측편에도 현관이 하나 나져 있는데요. 자, 문이 출입구는 두 개입니다만은 안쪽에 내부는 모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고요. 앞쪽에는 데크, 나무 데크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령이 10년 정도 되었기 때문에 조금의 보수는 필요해 보입니다. 자, 주택의 오른쪽 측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들어가서 후면부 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풀들은 모두 제거를 하시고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마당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주변에 높은 건물이라든지 산이 없기 때문에 저기 멀리 앞까지 뻥 뚫려 있는 시야가 오늘 확보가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 외부 모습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았고요. 자, 내부도 바로 이어서 안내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